와, 대박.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대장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어떻게 제 채널에 또 이렇게 귀하신 분이 또 오셨어요. 인스타 보니까 난리도 아니던데?
아, 진짜
네, 그리고 나보다 처음에 형인 줄 알았어. <laughs> 근데 한참 동생이더라고요.
왜 이렇게 나이 많아 보여?
아, 죄송합니다. <laughs> 몇 년생이지?
96년생.
아, 96년생.
웃으세요?
아, 김대장TV에 지원하시게 된 이유가 뭡니까? 네.
바이크 타기 전부터 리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보다 보니까 제가 이제 구독하게 되었고 한번 나와보고 싶어서.
네.
되게 인터뷰가 재밌잖아요? 굉장히?
지금 분위기 지금까지 괜찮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유나 씨는 그렇게 지금 분위기가 좋지는 않은데 재미없는 사람이세요?
네.
아, 그 선글라스 한번 벗어보실래요?
저 무서운 사람입니다.
좆같이 생겼다.
아, 다시 써주세요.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하기 전에 제가 무슨 일을 할 것 같나요?
네. 반대로, 야, 이거
면접할 때 역질문화라고 제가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러다 탈락해요. 면접 볼 때 그렇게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참고하겠습니다. 저는 어느 포털 사이트의 IT 회사원입니다.
지도 서비스 데이터를 관리를 하는 이불의 지도는 그리신 적이 있나요?
네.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신가요? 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2002年生まれ、イファヨジャ大学に通ってるユナです。
유나짱, かわいい. <laughs> 그럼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인스타그램으로 만났어요. 이게 좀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팔로우를 하는 사이였는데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냈는데 만나가지고 이제 마음이 잘 맞아서 며칠 더 만나다가 사귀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아, 제가 좀 돌발 질문하겠습니다, 건우씨.
예.
한 명한테만 보냈습니까? 한 명한테만 보냈습니까? <laughs>
아니, 한 명한테만 보냈어. 너 유나한테만 보냈어.
진짜, 아, 지금 알아듣는 거죠?
진짜야.
한국어 지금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들으시죠? 내가 번역해줘 말어. 스토리 대 DM, 멀티플레이 DM.
멀티플레이.
이게 유나 씨가 이게 좀 특별하게 좀 모셨는데 개인기가 또 있다고.
저도 댄스 ください.
와, 대박. 와. 와, すごい. 와. 이게 지금 다 일본어로 돼 있네. 이게 와, 야, 이거 너무 긴데. 저희 건우 씨 이거 좀 해석 좀 해주세요.
키 180 이상 무조건. 센스 있는 남자. 자기 의견을 잘 말하는 사람. 치열이 이쁜 사람. 첫 만남 때 데이트할 때 술 마시자고 안 하는 사람.
아, 왜? 나니?
저 처음 만났을 때 커피를 마셨어요.
나니? 야, 그게 또 매력 포인트가 올라갔구나. 뭐?
노래 안 부르는 사람.
왜요? 왜?
車とかで送ってくれてる時に急に熱唱されると、韓国語で言ったらヒョンタが来ちゃう。
아, 혐오가 있다고 노래 부르는 사람에. 맞아요?
네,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맞아. <laughs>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예 그냥 아싸리 못 부를 것 같으면 부르지를 마라 <laughs> 이건가?
カラオケで歌うのはいいんですけど、何もないのに急に熱唱するの。
맞아. 한국 사람들은 다 가수야. 노래방 가면은 다 가수처럼 막 하잖아.
만화로 기타를 쳤었고 K-ON이라고 있거든요.
예.
그 미소녀 4명 5명 모여가지고.
아, 그걸 왜 보죠?
네.
그게 아니, 무시가 아니라 노래 한번 해보세요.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저 노래도 다 외웠어요.
예. 노래 한번 시켜드릴게요.
아, 神様お願い二人だけどドリームタイムください.
그리고 아까 지금 그 금지사항에 노래 부르는 남자 싫어한다고 했는데 <laughs> 지금
우리 헤어지는 거야? <laughs>
바이크를 타면서 이제 좋은 점이 어떤 게 있어요?
바이크를 타면서 뭐 시간적인 이동수단 뭐 다 그런 이유가 있지만은 제가 바이크를 타면서 바이크를 타면은 바이크 타는 거에 집중하잖아요.
네. 네.
아무런 생각이 안 들어요. 그리고 그 순간이 영화같이 느껴져요.
유나도 원래 바이크를 타셨습니까? 바이크. 네.
유나짱 바이크 부릉부릉?
아, 하지메 때.
初めて。
아, 진짜 둘이 어떻게 만난 거야, 진짜.
스타일 처음이야.
앞으로 두 분이서의 좀 목표가 있을까요? 뭐 모토 캠핑을 하신다든지.
솔직히 김 대장님 유튜브 보게 된 게 모토 캠핑이 제일 커요.
네. 네네.
주가 모토 캠핑이시잖아요.
아, 그럼요. 모토 캠핑 김대장입니다.
그쵸?
네.
그래서 많이 도움받으려고 지금 참여한 거예요.
아, 제가 조만간 이제 캠핑장에서 좀 초대를 좀 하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유나짱도 같이 와야겠죠?
아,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이쇼니.
이쇼니 모토 캠핑을 부릉부릉.
네. 아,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알차 타지 말고 클바 타세요.
네.
오빠, 집 가자. 너무 길어.
어? 잠깐만요. 저 한국어 할 줄 아세요?
아니, 네가 한국어를 말 안 걸렸잖아.
아니, 그 나이 좀 많이 쳐드신 분한테는 좀 존댓말 써야 되니까.
뭐라고?